까지 난다.
한템 먹었어. <laughs>
아, 술 냄새 개오져.
아, 저만 마크 슬롯에 없는데 왜 없지?
아닙니다.
야.
아니, 잡내 돼지 끼고 왜 고양이인 척 하냐고.
<laughs> 아, 이거 누가 썼지?
<laughs>
야, 이거.
예.
족같네, 저거.
<laughs> 뭐야, 내 아이, 얘네.
얘네 잘해요?
쇼 들어갔어.
야, 내 거 키 이상해. 누가 썼어, 이거?
슛들.
이병호 썼었잖아. 아닌가?
컬러닉을?
쓰리깡돌.
호야가 쓴 거 아니야?
설대.
아, 그런가 보다.
스나.
야, 씨, 그냥 이상해. <laughs> 키 이상해. 저기 와.
대아포.
<clears throat>
잠시만요, 저 초기화 했어.
롱포.
아씨.
머리 나옵니다. 어? 스나.
와, 씨발.
아, 잠만, 나 이거 이상해.
옵니다.
알았어.
숏돌.
아, 나, 씨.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s.
<laughs> 누가 썼지, 이거?
When we disco.
어. 근데,
골드구간 랭전한테 쓴 거 아니야?
그런가? 나쁜 녀석만 썼었는데.
오호이. 쇼스나. 꼭 아껴.
와, 쇼돌.
사랑해, 사랑해.
롱포.
폭도 다 까먹었어. 리포. 아, 어지러워.
세 명. 와, 나,
스나 사, 컨디 빠져. 삼 밀리미터. 아, 라플 셋이라. 스나 딴.
나이스. 아, 미안.
아, 왜 날 잡아?
어머어머.
쇼돌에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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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<laughs>
야랑.
<laughs>
어잉?
Mission failed.
나 만샷이야.
Blue team wins.
아, 뚠뚠.
뚜뚜는 없어, 여기.
와, 고대 먹겠다.
아, 씨. 뭐야, 이게. 쇼, 쇼미.
쇼미.
어머니.
사랑해, 사랑해.
봐. 쇼딘.
아, 전,
톰 크루즈 피칠십.
아, 슛. 스나 필이야, 스나 필이야.
대아포.
어, 대각.
슛 많아요. 슛 세 명이야, 라스트 슛 세 명.
아, 얘네 라플 셋이라 존나.
나타나줘. 내가 사이.
저, 안 보여. 안 돼!
바로 왼, 바로 반피, 왼쪽 반피. 트리땅도 있어요. 자꾸 트리땅.
안 돼!
나 필인데?
필. 쇼시 피엘이야, 일 등.
Look.
<laughs>
Look.
<clears throat>
와.
Mission failed.
아까비.
아, 씨발, 라플 왜 이렇게 많아?
Blue team wins.
우리 한 명 하다가 토할 수 있어.
안 되는데.
<laughs>
사랑해,
스나 필, 스나 필, 스나 반피, 스나 반피.
대아포, 대아포.
우리 클랜 막 그 효과 똑같아요?
전진수 대박.
아우, 아우, 죄송.
스나필이잖아.
아, 스나 반피야, 반피.
야.
아, 너무 어지러워요.
좀 밀래?
잠깐만요, 알갈 좀. <laughs> 어지럽대, 우리. 패스 해줄게. 뭐, 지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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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구. 슛, 라인, 성공.
머리, 머리.
아, 씨.
아, 어떡해.
미안.
넉디. 아, 족같은데 얘네 그냥 나가면 안 되나?
나갈까?
오, 할만해.
안 돼!
Mission failed. Blue team wins.
아, 얘네 뭐야. 씨발, 라플 존나 많아.
헥사곤, 아, 얘네. 라플 세 명. 어떻게 이겨, 이거.
와, 좋을 것 같아.
쇼 까더님 이거 잘하는데, 숫자가.
그분 오랜만이다.
어, 그분이 필요해, 그분. 녹디스나, 베스트 다운이야. 와, 아파.
나이스.
클리어예요.
어, 쓰리깡이요. 피팔십삼.
조져, 조져.
머리 와봐.
머리 왔어, 머리 왔어.
설 가능. 설중. 어, 잡아, 잡아.
나이스.
Red team win.
좋은 킬이다.
저 밀어버렸잖아, 그냥 혼자서.
어, 미쳤다.
얘 또 씨발 블 레드 가서는 씨발 올스타 되는 거 아니야? 배 아파.
어, 이 꼬물이 걸렸어, 방금.
사랑해.
롱포.
롬포. 어, 살았네. 어, 지금 삼 밀리미터 쪽, 삼 밀리미터 쪽. 삼 밀리미터 있다, 안 돼. 삼 밀리미터 다운. 날 좀 갈고 싶은데. 점프, 점프. 필이야?
아.
아, 오바야.
Failed. Blue team win.
아, 톰 크루즈 씨벌람. 나 봤을 때 이 새끼들 맵스킨 쓰고 있어.
아.
헤드라인 보면 맵스킨이야. 씨발 샷건 든다.
잠깐 들어.
아, 아! 못 들었다.
이 새끼 술 냄새나.
아, 님들아도 진짜 토할 것 같아요. 진짜 너무
<laughs>
아니 씨발.
어지러워.
아니 그거 한 캔 먹었다며.
가만히.
아니, 지금 서든에서 멀미가 개오져.
롤토
오랜만에 해서 그래. 아, 근데 초반 멀미나.
와, 진짜 미칠 것 같아.
정면 삼박. 나이스. 삼박 있었는데.
패스, 패스.
패스필 패스필 필 필 필.
반벽 다운이고. 나이스.
내가
제가.
홀인가, 얘?
아야, 아야, 아야.
와와 야 뭐야 뭐야 피백.
어.
나이스.
Mission clear. Blue team win.
벽만 <laughs> 뒤지게 썼.
<laughs>
<laughs>
벽 죽음.
어, 나도 벽 지금 멀티킬 했어.
그럼, 그럼. 아우.
근데 초밥집 해도 월미나, 이러면.
어.
조합지도 뺑글뺑글 돌잖아.
음.
초밥집? 그게 뭐예요?
어, 롤체 맨 처음에 아이템 고를 때.
아. 아, 그건 괜찮아. 아, 미쳤어. 나 머리 먹.
벽. 아니, 한 박스만. 왼복 잡으려 했는데. 쇼인포 길게, 어, 아, 왼쪽까지. 패스 다운. 쪼답.
아야, 앉아있어.
맞나?
대각에. 응.
저리 사이가네. 오.
아,
그 바로 앞에 필. 피오십. 시크 피오십. 어, 나이스. 어, 패스 없어야지.
Revenge shot.
라플.
나왔다. 열었다.
조디네 거 아니야?
전멸. 어. 오, 나이스.
어?
나는 간다.
우리 킬, 몇 킬 차이지? 네? 팔 킬이야?
압록 가야지.
아, 너무 죽었다.
팔 킬 차면은.
얘 싸이가 있는데?
아이고. 아우.
형, 형방.
정아야, 거기 좀 꺼.
다운. 사 다운이네? 그러면 클리어예요. 어, 좀 나왔다, 나. 오.
어.
<laughs>
<laughs> 이거 뽑을 것 같아.
방패 들었어. 얘는 빼빼로 들었어.
방패야?
아야!
방패, 방패.
방패 씨발 싸이가 얘네.
뒤에 있는 셀이다, 나. 뒤에, 어이씨. 나이스.
방패 라스트 방패 라스트 방패.
<laughs>
전충고? 전충고?
응, 전충고 전충고.
슛 없어요.
안 보이나 봐.
<laughs>
나이스.
<laughs>
방패 카운터야 우리.
우리 전충 클랜이야. 같이 들어오면 답이 없어.
포크로 미간 찍고 오- 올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리포 안 날라오네.
아 씨발 방패 맞췄어. 아.
어. 정면 뺐다. 스나 뺐어요. 실각 스나 다운? 아, 이거 잠깐만. 뽑을 것 같은데? 안 오나?
아 방패 개사기야. 야 얘네 방패 대각에 쭈르르 앉아있어 방패 뒤로. <laughs>
<laughs> 귀염둥이들이네.
시크 피반.
오케이. 방패가 누구지?
아, 미친.
일 등 일 등.
못 봐요.
방패야? <laughs>
와, 와, 완전 안 돼.
방패 먼저 나올 것 같으니까 뒤에 있는 거 써야지.
뭔데?
경우 나온다. 아, 씨.
시크 필.
오케이. 나이스.
다운, 다운.
포 사이가 방패.
아 씨발 아니 뭐야 이거 버그야?
이거 롱포 각이다.
뭔데?
아니 이거 방패 안 맞췄거든? 사람 맞췄는데.
아싸.
얘 방패?
사이가, 사이가.
아니야 아니야 방패 죽었어.
아.
어, 나왔어, 나왔어.
나야.
뺐어. 홀로 뺐어요. 온다. 몇 박, 몇 박 뒤에. 와, 나 왜 이렇게 못 맞추냐.
Blue team win.
맞추기.
나이스.
이건 대각에 박, 대각폭 가면 킬 아니야?
안포 아껴야지.
사랑해, 사랑해, 사랑해. 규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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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규리.
뭐, 피해요. 야, 정말, 정말 스나 나왔다. 뺐다. 스나요? 어, 오케이. 정말 둘, 버닝. 아, 잠깐만. 어?
어, 스나 필, 스나 필!
어.
<laughs> 꼴등, 꼴등, 꼴등 필.
스나 온다, 방패 온다, 방패 온다.
꼴등 필, 꼴등 필.
쇼딘. 어, 쇼 둘.
인둘, 인둘, 인둘.
닌자랑.
창맞게 필이야.
Revenge shot.
방패, 닌자 방패.
창맞게 필.
나이스.
라세 방패 일 대일.
어.
전충?
나이스.
Blue team win.
이걸 이기네?
<laughs> 방패.
<laughs> 우리 방패 하드 카운터야.
<laughs> 방패.
<laughs>
아, 웃겨, 씨.
아우, 님, 저 못해요. 진짜 토 나올 것 같아.
롤, 롤토체스 하러 가자.
롤체.